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다양한 곳에서 저를 봐주시고 계시는 모든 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원희도사님 원입니다. 일요일입니다. 얘 혹시 이지 500 본 화이트 혹은 조던 블랙토 사틴이 당첨된 게 아니냐? 꽝이에요. 컷! 뒤늦게 뭐 resell로 해서 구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대신에 여러분들께서 보시기에 굉장히 매력적인 녀석을 하나를 좀 추천해 드릴까 해요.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박스를 샀더니 이게 같이 딸려왔을 정도였습니다. 바로 네, 너무 매력적이죠 여러분. 이렇게 클래식한 박스와 로고, 이 안에 도대체 뭐가 들었을지 여러분들께서 혹시 뭐 짐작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 박스를 보고서 아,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리고 안에 있는 제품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들었었습니다. 혹시 나이키에서 PK 셔츠, 폴로 셔츠가 나오고 있는 걸 아셨을 텐데 가수 박재범 씨가 모델이 됐었기 때문에 젊은 분들도 많이 입으시고 계시고 굉장히 캐주얼하게 옷을 입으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사랑받고 있는 제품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도 여러분들께 이 제품이 어떤 제품인지 한번 설명해 드리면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정말 박스를 샀더니 안에 내용물이 왔다고 느낄 정도로 저는 이 박스가 정말 매력적이었거든요. 보시면은 나이키 클래식한 로고가 가운데 정중앙에 빡 박혀있고 올드한 스타일 박스, 그리고 굉장히 플랫하고 사이즈는 굉장히 크게 나왔기 때문에 뭔가를 제가 좀 조심스럽게 보관해야 될 제품들을 안에다가 좀 넣어서 좀 보관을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게 높이가 어느 정도 되냐면요, 최근에 나왔던 사카이 박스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봤을 때 굉장히 낮죠. 그러면 도대체 안에 뭐가 들었길래 얘는 이렇게 호들갑이야 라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열어드릴게요. 자, 이렇게 정성스럽게 속지 좀 보세요. 그냥 일반 나이키 신발 속지가 저는 이랬으면 좋겠어요. 정말 이 디테일도 땅똥똥똥 들어가 있는 게 너무 매력적이고 나이키 제품을 선물할 때 포장지로서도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. 짜잔! 사실 제가 의류를 리뷰하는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. 이 옷이 갖고 있는 특징과 매력적인 요소를 굉장히 많이 발견했어요. 일반적으로 뭐 캐주얼하게 입으시는 분들도 좋고 골프 라인으로 해서 발매가 됐어요. 제가 정말 매력적으로 느꼈던 부분이 바로 안감이었어요. 이게 잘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뭐 겉에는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던 PK 셔츠하고 같을 거예요. 안감을 보시게 되면은 땀 흡수와 땀 증발이 굉장히 빠른 소재인데 이게 들어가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꼈고요. 쉽게 이해하시려면은 에어 땡땡이라는 그 제품이 있었잖아요. 부드러운 촉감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PK 셔츠 치고 제가 가볍게 그리고 좀 다기능으로 해서 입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하게 됐고요. 바로 지금까지는 없었던 나이키의 이런 패턴들인데 이 최근에 어쨌든 주황색이라는 컬러 자체가 굉장히 트렌디하잖아요. 그래서 이 주황색 패치도 이렇게 안감으로 해가지고 딱 들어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냥 겉에서 보시기에는 이렇게 가벼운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
그리고 나이키의 이 미친 디테일 한번 보시겠어요? 단추가 박음질이 된 게요, N자 형식으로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. 나이키에서 의도를 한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. 하지만 나이키니까 N으로 넣었다라고 그렇게 해석을 하고 싶습니다. 그리고 이 제품을 구매하실 때 다양한 패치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 패치를 여러분들께서 직접 선택을 하고 커스텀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는 이 나이키 클래식한 박스와 제가 가장 좋아하던 이 맥스1 제품을 넣었습니다. 왼쪽, 우리가 입을 때 왼쪽 팔 부분에 이렇게 나이키 swoosh가 들어가게 되는데, 나이키 패치 종류가 굉장히 여러 개가 있습니다. 일단은 맥스1 제가 아까 보여드렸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네, 서울, 그리고 뭐 나이키 심장, 태극기도 달고 있고요. Just Do It에 뭐 swoosh 또 들어가 있습니다. 맥스 종류가 특히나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좋아하는 맥스를 이렇게 1부터 해가지고 90, 93, 95, 97, 베이퍼, 270 등등등 다 넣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마음에 드는 여러가지 패치들 중에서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나만의 옷을 커스텀을 해보신다면 굉장히 매력적인 요소로 다가올 것 같아요. 그렇기 때문에 네, 이 제품 저는 좀 열심히 입어볼 생각이고요. 네, 저는 이렇게 옷을 내 맘대로 커스텀을 해서 입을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매력을 느꼈기 때문에 박스도 마음에 들었고, 네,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입어볼 것 같아요. 그러면 화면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인사 한번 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렇게 클래식한 나이키 박스, 정말 플랫하게도 나왔지만 굉장히 좀 사이즈가 커요. 뭐 한 300 정도 되는 발 사이즈의 신발이 이렇게 들어갈 만한 그런 길인데 굉장히 길죠. 이 박스에 대해 박스가 갖고 있는 매력이 너무나 많아서 저는 이 제품을 이렇게 조금 잘 박스까지 해서 보관하고 옷도 열심히 입어볼 생각입니다. 앞서서 보여드렸었지만 이렇게 나이키에서 제작된 패치 같은 경우는 앞면은 전면 자수고요. 뒤쪽은 이렇게 뭐 풀이라고 해야 될까요? 굉장히 조금 이제 매장에서도 자수로 해서 오버로크라고 그러죠. 왜 이렇게 다다다다다다 박는 시스템이 아니라 이렇게 열과 압축에 의해서 붙는 제품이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단점, 뭐 세탁시라든지 아니면 좀 격한 손빨래에 조금 조심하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옷이 갖고 있는 매력적인 요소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, 그리고 혹시라도 떨어진다면은 나이키 유상 기간 내에 방문을 해보시면은 AS도 받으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하면서 오늘은 신발이 아닌 의류로 해서 처음으로 이렇게 리뷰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께서만 좋아해 주신다 그러면은 제가 갖고 있는 어떤 다양한 제품들을 좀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, 신발 사기가 너무 어려워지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리뷰를 해드리는 그 타이밍이 조금 조금씩 텀이 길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어쨌든 delay 없이 그 텀이 최대한 짧아질 수 있도록 저도 최대한 고민을 해볼 테니까요. 이야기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러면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새로운 신발을 들고 나타나는 그날까지 재미난 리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